삼월 이십이일 어, 월요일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도 코스피는 뭐 그렇게 큰 하락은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보합에 가까운 음봉이 나와줬고요. 개인이 오천팔백억 사줬고 외국인하고 개관들이 오천팔백억 정도 매도를 했다. 뭐 아직까지 그렇게 나쁜 모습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이 삼천삼십 포인트가 중요한데 삼천삼십 포인트를 지켜줬다. 충분히 삼천백 포인트까지 반등을 해줄 가능성이 아직까지 남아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코스닥은 계속 구백오십 포인트를 지켜주고 오늘도 구백오십 포인트에서 지지가 나와주고 있죠. 어, 굉장히 좋습니다. 충분히 더, 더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그래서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쪽에 좀 더 예의주시하는 게 전 좀 좋아 보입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원익큐브입니다. 원익큐브. 자, 원익큐브 미친 상승이 나왔죠. 자, 결국에는 이 음봉을 다 잡아먹으니까 오늘 거의 상한가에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뭐 충분히 뭐 내일장 뭐 오천 원까지 한번 어, 건드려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밑에 갖고 계신 분들 오늘 내일이라도 사천육백육십 원을 종가상 이탈한다면 당연히 비중 줄이시고 손절을 하셔야겠죠. 어, 수익 실현하시고, 어, 당연히 따라 들어가는 거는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웬만큼은 오늘 상한가에 들어가신 분들도 뭐 시초가에 수익을 주면 조금 비중 조절을 하고 수익 실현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만약에 올라갔다가 사천육백육십 원 이 근처에서 종가가 마감된다면 한 번 더 종가 매수 포인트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때 한번 노려보는 전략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지금 삼 분봉 보시면 저점을 이탈시키지 않으면서 계속 상승을 하면서 장막판에 마감을 해 주었죠. 굉장히 좋은 모습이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 박살난 박셀바이오입니다. 자, 좋습니다. 아직까지 오늘도 매수 포인트 나왔습니다. 자, 결국 이 상한가 종가 십이만 원을 결국 또 회복해 주었죠. 이러면 상승하겠다는 거죠. 자, 오늘 뭐 종가 매수하신 분들 굉장히 좋습니다. 내일 분명 수익 줄 거라고 생각드리, 생각되고 충분히 반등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박셀바이오 지금 매수 타이밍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이 십이만 원을 이탈시키면 손절하는 걸로, 그리고 지금은 종가 매수해서 쭉쭉 들고 가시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십이만 원을 다시 한번 더 종가상 탈락시킨다면 그때는 더 하락의 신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박셀바이오 십이만 원 기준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팬오션입니다. 팬오션. 자, 지금 뭐 전고점까지 어, 이 점 오 퍼센트 밖에 안 남았어요. 충분히 돌파 가능성이 있기도 하고, <clears throat> 지금 차트상으로도 굉장히 좋다. 저점 이탈시키지 않으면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와중에 내일 충분히 전고점을 뚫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갖고 계신 분들은 전고점에서 한번 수익 실현하고 비중을 저점, 점점 어, 이거 줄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 내일 이 전고점을 지켜주지 못한다면 어, 당연히 어느 정도 수익 실현하시고 비중 줄이시고 손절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삼분봉으로 봐도 어, 지금 계속 저점을 이탈시키지 않고 어, 조금씩 상승해주고 있죠. 어, 굉장히 좋습니다. 내일 한 번 더 큰 상승이 어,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다음 종목 한온 시스템입니다. 한온 시스템도 어, 이렇게 계속 긴 횡보를 하고 있죠. 계속 박스를 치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 상단으로 가니까 또 저항이 나오고 있죠. 과연 이 저항을 어, 맞고 밀려서 또 이 한번 박스장에 나올지 어, 한번 기대해 보시고, 좀 저점 매수라면 만 육천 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어, 만 육천 원이 오면 한 번 더 저점 매수를 해서 좀 더 끌고 가는 전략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삼 분봉을 보시더라도 이 이만 원 근처에서 저항이 많이 밀려오는 모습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